자, 지리산에 일출 지금 올라오는 일출입니다. 지금 저 함양 음정마을 쪽에서 올라오고 있는데, 제가 있는 곳은 연하천 대피소에서 벽소령 가는 지금 3분의 2 구간인데, 예, 지금 음정리 마을 쪽에 운해가 확 덮여 있고, 뒤로 지리산 주릉 쪽으로 지금 운해가 쫙 올라오고 일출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반대쪽으로 자, 화대종주 현재 3분의 1 구간 한 19km 지점 벽소령 가기 전에 지금 동이 트고 있는 일출 올라오고 있습니다.